안녕하십니까, JJBROS의 현서?
한량입니다.
네, 저희 오늘 딸기 먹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좀 가까운 데가 여기 동물원역? 뭐라 그러죠?
네, Zoologischer Garten.
네, 여기 와가지고 저희가 어, 하는데 저기 보니까 저 앞에 하나 있고 지하에도 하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좀 봐서 싱싱하게 <laughs> 보이는 대로 가서 한번 하- 사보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잠깐만 들어주시겠어요? Hello, uh, I want to two.
Two five hundred grams.
Yeah.
Do you need a bag?
Yes, please.
Yes. Do you want to choose one? Two?
Choose. Uh, 어떤 거 골라요?
They're all the same, but like you want.
Yeah, I know that.
This one? Yeah.
이거 요 느낌도 좋다.
Um, this one. All right. Nine euros and eighty cents, please.
Thank you. Bye bye.
Thank you.
이렇게 사봤고요. 싱싱해서 샀어요. 네, 일단은 한량님 집에 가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날씨가 별로 안 좋아서 밖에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이따 뵐게요. 자, 한량님 집에 왔어요.
제 집입니다.
와서 먹방을 할 건데 일단은 여기 브랜드 좀 설명해 주세요.
어, 카르스라고 여기 가판에 독일에 이제 오신 분들은 여름에, 여름철에 많이 보셨을 건데 되게 오래됐습니다. 연혁이 천구백이십일 년도에 이제 시작을 했던 곳이고요. 요 지금 이 카르스라는 이 어르신부터 시작해서 지금 거의 한 삼 대째? 한 백 년 정도?
음,
네, 지금 해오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연혁이 독일어로 쭉 나와 있는데, 뭐 대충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이 차 대전 이후에 이제 피난을 가신, 피난을 가셨다가 요 거기에서 이제 농사를 지으셔가지고 되게 딸기 제품으로 엄청 성공을 거둔 그런 회사입니다.
음,
지금 여기 브로마이드가 있어서 갖고 왔는데 놀이공원도 만드셨어요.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런 테- 테마로 예, 놀이공원도 만드셨더라고요.
어.
그런 거 보면
사실 웹사이트가 있어서 저도 들어가서 봤는데 일단은 웹사이트 상에서는 어, 아까 보신 가판이 사백 개 정도가 지금 현재 큰 역에 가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어, 일단은 육안으로 봐도 딸기는 되게 신선하고 마트에서 파는 거랑 이거랑 가격은 조금 높긴 하지만 정말, 어, 신선해 보이긴 했어요. 저희 가서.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다양한 제품이 팔았어요. 딸기만 파는 게 아니고 딸기잼에 그 다음에 딸기 사탕, 딸기 의류, 뭐 딸기 관련된 건 다 팔았어요. 그래서 굉장히 재밌다고 해야 되나? 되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다가왔어요, 사실은.
아, 신선하죠. 음,
예. 정말 한 분야, 한 분야가 한 과일에 이렇게까지, 어, 애정을 쏟고 하시는 걸 보면은 정말 대단한 것 같다는 생각 들어요.
음,
저 일단은 먹기 전에 저희가 씻어갖고 오겠습니다. 자, 저희가 씻어서 왔습니다. 맛을 볼까요? 저희가 총 다 해서 오백 그램 두 팩을 샀어요. 그래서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어, 한 하나로 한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정도 했어.
그 정도? 네.
거의 십 유로 저, 저희 줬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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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네, 그렇게 했는데 한번 먹어볼까요? 음.
어디 보자. 저 딸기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굉장히 좋아해요.
음,
딸기는 아이스크림도 딸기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편이라.
음, 맛있네.
음, 확실히
당도가.
그 여기 시중에 파는 딸기는 많이 무르기도 하고 싱거운 게 많거든요.
음, 물 먹어서.
근데 음, 음,
음,
솔직하게 한국 딸기는 <laughs> 못하는데, 어, 근데 맛있어요.
네. 한국 딸기만은 못하지. 음, 한국 딸기만은 못하는데 그래도
근데 거의, 거의 준하는 느낌의 과일이라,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가끔은 저희도 여기 나온 지가 오래돼서, 어, 제주 감귤도 먹고 싶고, 한국 배도 먹고 싶고, 막, 과일 같은 게 가끔 땡길 때가 있는데, 어, 딸기는 확실히 비슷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음,
그래도 그나마 독일 딸기 중에서는 좀 나은 것 같네요.
음,
음, 마트에서 시중에 파는 것보다는 좀 더 나은 느낌이고, 좀 약간 당도가 이렇게 와 달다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은은한 느낌?
음, 음, 음. 맞아요.
음, 그런 느낌이에요.
요즘 한량님은 뭐 하세요? 아, 들어보니까 시험 준비하신다고 들었어요.
공, 네, 공부 중입니다.
음, 이번에 그럼 자격증이 어떤 자격증인가요?
아, 이거 자격증은 아니고 그 이제 언어 능력 검정이죠.
자격증이라 그러 하나요? 제가 잘 몰라서.
어떻게 보면.
아,
근데 그게 있어야지 뭐 직장을 구하든 일을 하든 뭐 학교를 다니든 가능하니까 일단은 해외에 우리가 나와 있잖아요.
그쵸?
이번에 많이 느낀 게 해외에 나와 있으면 그 나라 언어를 할 줄 알아야 기회가 많이 열리는 것 같아요.
그쵸. 그 되게, 음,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저도 그렇고.
그래서
한량님은 여기 나오신 지 삼 년?
그죠. 네.
햇수로 삼 년인가요, 이제?
아, 창피하지만 이제 사 년 차.
사 년 차.
음,
음. 저는 유럽을 이곳저곳 떠돌다 보니까 거의 십 년 다 돼가는데
음.
느끼는 건 확실히 그 나라의 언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뭐 입장 바꿔서 생각해 보면은 한국에 나와 있는 외국인이 뭐 일을 하러 왔는데 한국어를 잘 못한다 그러면 누가 써주려고 하겠어요.
음. 그쵸, 그건 맞아요.
음, 그죠.
음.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일을 할 거면 그, 그 나라의 언어를 확실하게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요새 아주 공부를 빡세게 하고 있죠. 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따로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도 몇 개 있었, 있고 지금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음, 음,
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한 지 이제 일 년 됐잖아요.
예, 예.
오늘부로 따지면
일 주년, 일 주년이 언제죠, 저희?
유월 삼일로 알고 있어요.
어, 얼마 안 남았네.
얼마 안 남았는데 뭐 유튜브 올라가면 거의 비슷하게 나와서 어차피 그 전에 영상을 찍고 시작했던 거라 뭐 어떻게 보면 같이 합을 맞추고 일한 건 일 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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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사실 일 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도 모를 정도로 시간이 좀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저희도 되게 정신없이 일 년을 지냈다고 생각하기도 해요.
음, 진짜 정신없죠.
정신없기도 하고, 음.
어, 다사다난도 했고, 어, 음,
음, 했고 정말 다이나믹한 일도 많았었고 어떻게든 해외에서 이 지금 격리 기간 동안에 살아남으려고 되게 고군분투한 것도 없잖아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음, 그죠. 이게 뭐 성공해서 성공하겠다 뭐 이런 생각보다는 사실 맨 처음엔 성공하겠다는 그런 의지로 오죠.
음. 그쵸.
보통.
꿈을 갖고 오죠, 사실은.
예, 꿈을 갖고 오고 뭐 열심히 하겠다.
누구나 생각하는, 어, 해외 로망들을 갖고 오지만
맞아. 음, 음. 근데 뭐 보다 보니까 이제 버티는 거지. 생존이지. <laughs> 그렇게 되더라고요.
특히나 지금 시기는 더 생존이란 느낌이 더 많이 들고 작년 이맘쯤에는 아마 휴지를 한 사람당 한 명씩 한 롤밖에 못 썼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그런 건 없어요.
어, 음, 예.
음, 자유롭게 다니고 저번 주부터 이제 야외에서 식사가 가능하다고 저희가 규제가 풀려서
많이 나아졌죠.
음, 여러분들한테 다음부터는 이제 좀 레스토랑을 가서 뭐 밥을 먹는다든지 그게 좀 많이 가능해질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나아졌어요. 음, 음, 그죠.
음.
진짜 많이 나아졌지. 어, 어떻게 버텼나 몰라요. 와, 진짜 신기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쩌다 보니 벌써 유월이고.
음.
<laughs>
어, 맞아. 작년 삼월 달에 이게 시작이 됐죠, 저희. 음, 독일은,
작년 아니 뭐 시-, 실제로, 실제로 시작한 건 일월 달이고 독일까지 온 거는 삼월 달부터 이제 격리가 시작됐고 락다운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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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락다운이 시작돼서 저희가 이제 이것저것 못하게 된 게 삼월 말부터 시작됐으니까
예.
저희는 돌파구를 찾으려고 되게 노력했고 어쩌다 보니 그 돌파구가 사실 유튜브를 했던 거라 음, 그냥 집에만 있긴 뭐해서 이렇게 하기 시작했던 건데 어쩌다 보니 그게 일 년이 됐네요.
그죠. 그죠. 음,
다들 베를린 어때요? 물어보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베를린이 정상화된 거는 삼, 사 개월 정도? 그러고 난 다음에 바로 이 격리가, 격리를 하는 바람에
음. 그러니까 정상적인, 그죠.
<laughs> 제대로 몰라요. 어.
뭐, 삼 개월밖에 뭐, 누리거나 뭐 이렇게 즐긴 게 그것밖에 없는데.
사실 그 저에게는 베를린은 지금 가게가 연 것조차도 되게 신기한 느낌이에요.
아, 그죠.
어, 너무 신기하고 어, 여기도 가게가 있었네 할 정도로 되게 신기한 편이라서 좀 더 좀 생소하기도 하고.
예, 타이밍을, 음, 음, 음.
근데 사실 저희가 지금 음식을 먹으러 간다 뭐 이런 게 쉽진 않아요. 어, 왜 쉽지 않냐면, 예, 일단은 테스트를 받아야 되고 테스트가 <clears throat> 음성이 나온 거를 저희가 그 들고 음식점에 가서 보여주고 앉아야 돼요.
제약이 너무 많아. 음. 음, 근데 저는, 예, 예, 예.
그리고 그 전에도 예약을 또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근데 저는 그게 되게 조금 약간, 어, 되게 독일스럽지 않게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베를린스럽지 않게? 베를린스럽지 않게 되게 합리적인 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독일 사람들이 보면 이걸 인식하는 게 이 병보다 내 자유가 좀 속박되는 것이 그게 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는 것 같아요.
보장이 돼. 음.
보면 그런 거를 아주 공공연하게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근데 그게 뭐 메르켈 총리도 얘기했겠지, 얘기했지만은 그게 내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가 된다고 생각하면 또 생각이 달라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의 차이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음,
대한민국이랑 독일과 생각의 차이가 다르고 또, 또 다른 나라는 또 다른 나라의 이야기가 있듯이 일단 저희가 처해 있는 상황을 최선을 다했던 건 사실이고 그래서 저희가 안전하게 아직까지 아프지 않고 잘 버틴 것도 있고 이제 뭐 이것저것 얘기가 나오긴 하지만 일단 저희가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 원활하게 계속 컨텐츠가 나올 수 있도록만 노력하는 게 저희 목표인 것 같아요, 현재로는.
그죠. 음, 음, 네, 네, 그죠.
음, 뭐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개인적으로 사진 찍는 것도 너무 좋고 한량님도 시 쓰는 것도 너무 좋고 서로 각자 하고 싶은 걸 올려놨기 때문에 서로 그런 후회는 없어요.
음,
사실은 하는 걸 되게 즐겼고 사실 정말 즐기면서 했던 건 있고 재밌고 베를린을 정말 몰랐지만 이번에 베를린을 진짜 구석구석 저도 걸어다니고 또 한량님의 시를 들으면서 어쩔 때는 위안이 되기도 하고 어쩔 때 힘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아 이렇구나 서로의 그런 마, 마음을 갖고 있구나라는 걸 많이 공감을 하면서 어, 어떻게 보면 저, 나에게 남는 포트폴리오 같은 느낌은 들어요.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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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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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음, 기록이죠, 기록.
음, 그런 게 없었다면 그냥 일 년 허송세월 벼-, 보냈다는 얘기도 할 수도 있지만 지금 어떻게 보면 유튜브에 올라가 있는 영상을 다 보신다면 저희가 그나마 최대한 어떻게든 어, 여러분들한테 베를린이라는 곳을 보여주거나 아니면 또, 또 다른 지역도 보여주려고 노력했고 여러 가지로 저희 속사정도 문제 뭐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래도 최대한 밝게 긍정적으로 <laughs> 하려고 해요.
예, 맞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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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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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음,
우울할 필요는 없잖아요, 저희가.
예, 예.
어.
우울하진 않지. 그냥, 에이, 뭐 해야지.
우울하진 않죠. 음. 음, 그쵸.
네, 뭐 그런 느낌으로 한 적도 많, 그런 적도 있었고.
맞아요. 브이로그를 요번에도 찍으면서 느꼈던 거는 재밌어요.
예,
<laughs> 솔직히.
예, 일단은 재밌어.
아, 둘이 같이 대화하는 내용이 거의 없었어요.
어, 맞아요.
일 년 동안. 근데 요번에 한번 기획을 해서 했었는데 사실은 십이월 달에 올릴 생각이었는데 십이월 달에 정말 심한 그 격리가 시작돼서 저희가 <laughs> 아무것도 못하게 돼서 거진 삼 개월 정도는 가게 문도 열리지도 않았고
음, 음, 맞아요. 횡했죠.
횡했고 뭐도 없었어요.
음, 횡했어.
사실 그래서 어, 커피 한 잔도 뭐 앉아서 먹을 수 없는 상황이라서 어, 그게 굉장히 저희에게는 좀 힘들게 다가왔었는데 뭐 확실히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이 약간 요즘도 날씨도 좋고 하니까 자주 나가려고 하고 저희는 여기서 이제 그 예술가의 모임 단톡방이 있었어요.
삭막했지. 음, 음, 그죠. 음, 음,
베를린에, 베를린이 아니고 이제 독일에 사시면서 단톡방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우연찮게 연락이 됐고 제가, 어, 스냅 사진을 좀 찍고 싶어서 이제 지원자를 받다 보니 이제 한량님을 만나게 됐어요.
음.
그래서 한량님, 음, 그래서 한량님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굉장히 잘 맞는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예술적으로 뭔가 좀 더 같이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무료로 사진 찍어준다 그래서 나갔죠. 음,
약속을 한 게 이제 시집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자는 게 처음 저희가 만나게 됐어요.
음, 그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 시집은 탈고를 해, 이미 했고 출판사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인데 아직 저희가 한국에 있질 않아서 출판사를 찾기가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끝났죠. 음,
그래서 예, 그리고 디지털 뭐 한다, 뭐 아니면 출판을 한다?
되게 지지부진하지, 지금. 음,
아무래도 지금 출판 업계도 쉽지 않은 상황이니까 저희가 지금 굉장히 그런 건 고심하고 있고요.
음, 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투고를 하기 전까지는 그냥 막연하게 아 되겠지 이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진짜 막상 투고를 시작해서 거절을 좀 많이 받으니까 야 이게 뭔가 내 시에 문제가 있는 건가? 그래서 이제 타이고가 끝났음에도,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이제 뭔가를 계속 또 뜯어 고치려 그러면은 이제, 이제 형님께서 말을 해주셨지만 저한테 야 그때 그 감정을 이게 진짜 말 그대로 박제돼 있는 건데 응? 그거를 또 고치면은 그게 없어지지 않을까 나는 그게 걱정이다. 그 말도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가지고 안 건드리고 있죠. 탈고는 못하고 있죠. 뭐 이미 끝났지만.
그래서 저희 그래서 지금 출판사 찾고 있습니다.
음.
혹시나 저희의 시를 보고 아니면 저희 사진을 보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정말 정말 기분 좋게 오픈
<laughs> 드릴게요.
연락 주시고 제발요.
네, 연락 주세요.
<laughs> 사실 다양한 컨텐츠를 좀 많이 원하는데 이제 좀 풀리니까 좀 여러 가지 생각하는 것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뭐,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음.
저희가 생각하는 것 중에 일단은 하나 중에는 한국 가는 것도 있어요. 사실은 한국 가서 전국 일주 생각도 해본 적도 있었고, 음, 저희가 하는 지금 걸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아이디어야 많지.
아이디어 많고 그거를 되게 많이 그 뭐, 뭐랄까 쌓아놨다 그럴까?
음.
쟁겨놨다 그럴까?
음, 음.
이제 좀 상황이 괜찮아지면 저희가 많이 움직일 생각이고,
그죠. 여건이, 여건이 돼야지 되는 거고.
서로들 여건이 잘 맞길 바랄 뿐이에요.
음.
서로들. 음.
여건이 돼야지.
그리고 날씨가 좀 좋아야죠. 요즘 근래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사실 걱정하였는데 날씨가 오늘도 사실 비 온다 그랬는데 날씨가 또 좋아졌네요.
점점, 음. 음.
그래서 변동이 좀 심하더라고요.
오월 달까지는 날씨가 계속 이럴 거고, 이제 한 유월 정도 돼야지 이제 초여름.
음.
음. 근데 지금도 날씨 좋을 때는 너무 이뻐요, 사실.
그쵸. 요즘 밤에도 산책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고 해가 굉장히 늦게 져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이제 점점 더 늦게 질 건데 지금도 보면 거의 아홉 시, 열 시?
네, 네, 네.
아홉 시까지 열 시는 밝아요.
까지 밝죠. 음.
밝아서 또 해도 일찍 뜨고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날씨는 좋고.
음.
음. 자, 오늘 이렇게 딸기를 좀 먹어봤는데요. 어, 맛 어땠어요 오늘?
어우, 저 맛도 있었고 뭔가 약간 먹으면서 얘기를 하니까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데요. 먹는 재미도 있고 말하는 재미도 있고.
음, 저희가 이렇게 뭐 말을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사실 카메라 앞에서 그래서 많이 좀 얘기 좀 나눠봤는데.
그죠? 음. 그래봤자 맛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좀 말을 좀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정말 맛있게 먹었고 다음에는 한번 저희가 제대로 한번 좀 찾아보고 어, 좀 더 맛있는 거 있으면 보여드리고 과일도 과일이지만 다음에 좀 음식 재료되는 음식 아니면 뭐 야외에서 먹을 수 있는 레스토랑 있으면 저희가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음. 음. 네. 네, 그렇게 하죠.
그러면 인사.
안녕.
또 봐요.